라엘쌤, 저는 발표할 때 괜찮은데요. 왜 대화만 하면 자꾸 끊기고 어색해질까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해보신 적 있나요? 말을 조리 있게 했는데 상대가 반응 없이 무표정으로 반응할 때, 나름대로 열심히 말했는데 끝나고 나니까 공허하거나 오히려 피곤할 때, 상대가 자꾸 핸드폰만 만지고 대화가 흐르지 않는다고 느껴질 때, 이런 순간이 반복되면 나도 모르게 이런 생각이 들겠죠. 내가 뭐 잘못 말했나? 나는 분명히 말은 잘한다고 생각했는데 왜 사람들은 대화할 때 힘들어할까? 정말 많은 사람들이 겪는 공통적인 문제예요. 그리고 여기에 아주 중요한 착각이 숨어 있습니다. 말도 잘하면 대화도 잘할까요? 우리는 보통 이렇게 생각을 하죠. 나는 말 잘해, 발표 잘해, 그러니까 대화도 잘해. 그런데 이거는 완전히 다른 세계예요. 말을 잘한다는 건 내 생각을 정리하고 논리적으로 정확하게 잘 전달하는 능력이고요. 대화를 잘한다는 건 상대의 감정을 듣고 공감하며 흐름을 이어가는 능력이거든요. 그래서 말은 자기 중심, 대화는 상대의 중심이에요. 저도 이 차이를 뼈저리게 느꼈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제가 기상캐스터로 방송할 때 저는 늘 정확하게 시간 안에 또박또박 전달하는 것에만 신경을 많이 쓰려고 했어요. 그런데 방송이 끝나고 이야기할 때는 늘 어색했죠. 내가 방송에서는 나름 잘한다고 생각하는데 왜 대화에서는 공감받지 못할까? 그때 깨달았어요. 발표와 대화는 전혀 다른 것이구나. 마치 다른 경기처럼 축구 잘한다고 농구를 잘하는 게 아닌 것처럼 말이죠. 잘하는데 대화가 끊기는 이유는 뭘까요? 제가 5가지 이유를 분석해봤습니다. 구체적으로 왜 그런지 여러분과 나눠볼게요. 말을 정보로만 전달하고 감정이 없기 때문이죠. 많은 분들이 자기소개를 이렇게 하십니다. 저는 마케팅팀에서 일하고 있고요. SNS 분석을 맡고 있고요. 주말에는 운동하고 영화 봐요. 깔끔하게 들리시나요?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바로 감정이 없습니다. 듣는 사람은 어떻게 느낄까요? 정보는 알겠는데 이 사람의 마음은 모르겠네? 어떻게 말하면 호감을 얻을 수 있을까요? 주말엔 운동도 하지만 사실은 혼자 있고 싶을 때가 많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어때요? 상대는 단순히 정보를 아는 게 아니라 아, 이 사람이 요즘 이런 기분으로 살아가는구나. 이것을 느낄 수 있게 되죠. 그 사람의 인간적인 면모를 엿볼 수 있습니다. 네, 리액션은 있지만 반응은 없다. 많은 분들이 대화 중에 이렇게 말합니다. 아, 네네. 진짜요? 와, 대박.
좋은 리액션일까요? 하지만 이것은 기계적인 리액션일 수도 있습니다. 대화를 이어가는 건 감정을 기반으로 한 반응이거든요. 예를 들어 볼게요. 요즘 회사 일이 너무 버거워요. 아, 진짜요? 요즘 다들 바쁘다고 하던데요. 그 말 들으니까 저도 마음이 무거워지네요. 요즘 어떤 일이 가장 힘드셨어요? 이렇게 말해야 대화가 깊어지기 시작합니다. 셋째, 대화를 정보 교환으로 생각한다. 나 전주 왔어. 나도 전주 갔는데. 난 한옥마을 다녀왔는데. 전주 좋지. 전주에 대한 느낌은 어땠어? 대화는 정보를 주고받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세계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게 진짜 대화의 힘이니까요. 상대방의 이야기를 가로채지 마시고 상대방의 삶의 이야기를 궁금해하며 그려보세요. 넷째, 자기 말을 끊기 싫어한다. 말을 잘하는 사람일수록 자기 흐름을 놓치기 싫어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런데 대화는 독주가 아니라 즉흥 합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대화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많이 쓰는 말이 있어요. 제가 너무 많이 말했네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렇게 말하면서 대화의 균형을 맞추려고 노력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활용해 보세요. 다섯째, 침묵을 불안해한다. 저도 예전에 침묵이 오면 어색해서 말을 바로 채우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말실수를 하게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 후 저는 오히려 침묵을 연습했어요. 요즘 회사 다니는 게 고민돼요. 아, 진짜요? 다들 이직 생각하시던데요? 그런 고민이 나올 정도면 정말 힘드셨나 봐요. 어떤 점이 가장 힘드세요? 침묵은 어색함이 아니라 상대가 마음의 문을 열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럼 여러분, 대화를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직접 경험하면서 바꿀 수 있었던 실천 전략 4가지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4가지는 저도 시행착오 끝에 깨달은 방법들이에요. 첫째, 말에 감정 단어 붙이기. 저는 방송을 오래 하다 보니까 감정을 배제하고 말하는 습관이 있었어요. 그래서 매일 감정 단어를 넣어서 말하는 연습을 하기 시작했죠. 예를 들면요. 오늘 강의 준비할 게 많았어요. 이것이 아니라 오늘 강의 준비가 많아서 지치긴 했는데 수강생들 얼굴을 떠올리니까 뿌듯했어요. 이렇게 감정 단어를 넣어서 말해보는 거죠. 이 습관 덕분에 제 말투가 더 따뜻하게 바뀔 수 있었죠. 여러분들도 감정 단어를 넣어서 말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둘째, 대화 중 3초 멈춤 훈련. 예전에 저는 즉각적으로 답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 후회하는 경우가 많았죠. 아, 이렇게 얘기할 걸. 그래서 3초 멈춤을 시작했는데요. 상대가 말을 끝내면 하나, 둘, 셋을 세고 반응하는 거예요. 그 3초 동안 상대의 감정과 욕구를 읽고요. 그리고 나서 정리해서 말을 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딸이 엄마 나 싫어하지? 라고 말을 할 때 아니야, 우리 딸 안 싫어해 라고 말하기보다 3초 생각한 뒤에 아, 네가 엄마가 그림 안 그려줘서 속상했구나. 엄마가 너와 함께 그림 그리며 놀아주길 원하는 거지? 이렇게 감정과 욕구를 읽어주며 말해주니 뿌르퉁했던 딸이 다시 웃더라고요. 우리는 감정과 욕구를 제대로 표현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오해가 많이 생기거든요. 그것을 3초 멈춤으로 그 사람의 감정과 욕구를 읽어준다면 인간관계의 갈등이 줄고 대화가 시작될 겁니다. 셋째, 질문 한 개 준비하기. 저는 모임이나 강연에서 늘 이렇게 다짐하고 갑니다. 오늘은 꼭 좋은 질문 하나만 던지고 가자. 그때 왜 그런 선택을 하셨어요? 그 경험으로 깨달은 건 뭐예요? 실제로 강의에서 수강생에게 질문을 잘 던졌더니 수강생 한 분이 눈물을 글썽이면서 자신의 이야기를 꺼내시더라고요. 그날 이후 그분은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제가 이렇게 얘기를 길게 한 건 정말 처음이에요. 선생님께서 잘 들어주시니까 제 속 얘기를 이렇게 하게 되네요. 그러니까 정말 후련해요. 좋은 질문은 상대의 말문을 트이게 만들죠. 여러분들도 상대의 마음의 문을 여는 좋은 질문을 준비해 보세요. 넷째, 하루 대화 피드백하기. 저는 지금도 하루를 마무리할 때 제 대화를 피드백을 합니다. 오늘 내가 인상 깊었던 대화는 뭐였지? 왜 인상 깊었지? 어떻게 말하면 더 좋았을까? 이렇게 하루의 대화를 생각하고 메모하는 이 습관 덕분에 대화를 더 깊이 연구하게 됐고요. 이 대화가 강의와 컨텐츠의 소재가 되고 있습니다. 제 삶이 더 풍요로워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여러분들도 하루의 대화를 꼭 돌아보시고 인상 깊었던 대화를 꼭 적어보세요. 제 실천 전략 4가지 정리해 볼게요. 첫째, 감정 붙이기. 둘째, 3초 멈춤. 셋째, 질문 한 개 원칙. 넷째, 대화 피드백하기. 이 4가지를 여러분도 실천하신다면 대화가 어렵지 않을 겁니다. 우리는 모두 말 잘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 하죠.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뭘까요? 말을 많이 한 날이 아니라 마음을 나눈 날을 오래 기억하는 사람이 되는 거죠. 대화는 유창함이 아니라 진심에서 시작되고요. 기억에 남는 대화는 언제나 감정과 감정 사이에서 피어나게 됩니다. 말은 잊혀져도 마음은 남게 되죠. 그리고 여러분은 그 마음을 남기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 대화를 나누도록 함께 노력해 봐요.
앞으로도 유익한 대화의 인사이트 많이 나눌게요. 여러분의 인생에 아름다운 말꽃이 피어나길 응원합니다.